올라갈 이유가 없다더니 시장이 갑자기 달리기 시작한 이유가 뭘까? 요즘 미국 시장 완전 조용한데 근데 올라. 이런 이상한 모드로 들어갔어. PCE 2.8% 나왔거든? 물가가 확 잡히진 않았지만 그래도 괜찮네 하는 느낌이지. 연준도 금리 한 번 더 내릴까? 이런 눈치 주고 있거든. 근데 재미있는 건 뭔지 알아? 이게 기술주만 오르는 장이 아니야. 요즘은 산업주, 에너지, 헬스케어, 심지어 중소형주까지 꿈틀대고 있어. 완전 다 같이 달리기 할까? 이런 분위기거든. 특히 시장 전문가들이 2026년은 산업 슈퍼사이클 열린다고 난리야. 왜? AI 데이터센터 짓는데 필요한 게 전부 산업 인프라니까. 전력, 냉각, 철강 구조물, 자동화 장비. 이걸 만드는 기업들이 요즘 슬슬 다시 주목받는 거지. 예를 들면 Regal, Gates, Mirion, APi 같은 애들 이익 성장률이 12에서 20% 예상이라잖아. 기술주는 이미 비싼데 얘네는 지금 “나 아직 덜 올랐어” 하고 손드는 중이야. 아, 그리고 달러 약세 온다니까 위험 자산이 불붙는 것도 자연스러워. 달러가 약해지면 어떻게 되지? 맞아. AI 반도체 기술주 기름 붓지. 그리고 금은 같은 원자재도 let's go 하면서 튀어올라. 근데 반도체 쪽에서는 비트코인이랑 주식시장이 10년 만에 따로 놀고 있어. 주식은 16%나 올랐는데 비트코인은 30%가 빠짐. 이게 왜 그러냐고? 그냥 돈이 AI 반도체 쪽으로 몰리는 중이라 그래. 야, 코인 잠깐 쉬어 이런 느낌이지. 또 재밌는 거, 요즘 카바나가 바닥 대비 11,000% 올랐다고? 근데 UBS가 목표가를 450달러로 더 올려버렸어. 야, 이거 비싸도 오를 종목이야 라고 이야기하는 거지. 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 지금 시장은 기대감이 이미 먼저 움직이는 장이야. 데이터 발표 지연돼도 주식은 “나 먼저 달릴게” 하고 튀어나가고 있어. 특히 12월 FOMC 직전엔 다들 새벽 배송처럼 빠르게 베팅한다니까. 그래서 결론은 이거야. 기술주만 보지 말고 산업주 두 번째 파도를 챙겨라. 두 번째, 금리 인하 기대는 이미 시장에 반영 중이야. 근데 과열 구간이라 단타처럼 쫓아가면 데일 수 있어. 세 번째, 코인은 지금 쉬는 구간이야. ETF 자금 흐름 확인하고 천천히 분할로 접근하는 게 맞아. 네 번째, 달러 약세 오면 기술주, 반도체, 원자재 동시에 힘 받는다. 다섯 번째, 2026년은 산업 슈퍼사이클이 될 가능성이 크지. 지금은 기술주만 보던 시선에서 한 걸음 뒤로 가서 전체 그림을 봐야 할 타이밍이야. 이번 사이클 제대로 수익 내볼까?